4-3단원 사람의 유전 9번째 시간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읽어볼게요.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결정되며 large A는 small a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표는 가족 구성원 성별과 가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체세포 한 개당 small a의 DNA 상대량은 어머니가 자녀 1보다 크다. 네, 여기 주어진 자료가 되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정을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유전병이 우성인 경우를 먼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유전병이 우성이라면 지금 유전병이 발현이 안 된 가족들은 전부 다 AAAA, AA겠죠? 그러면 지금 이제 상염색체에 있을 경우로 해봤는데 벌써 모순이 생겨요. 어머니가 자녀 1보다 A 상대량이 많아야 되는데 많지가 않죠. 아, 그러면 만약에 우성일 경우에는 이게 성염색체에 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근데 그러면 이 경우에 아빠랑 엄마가 이렇게 large A Y와 small a small a를 갖고 있는데 자녀 3이 발현이 안 됐기 때문에 small a small a가 와야 돼요. 하지만 성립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틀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열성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열성이라면, 유전병 열성이라면 발현이 된 경우가 모두 small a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일단 상염색체의 경우를 먼저 써볼게요. 그리고 엄마가 정상이기 때문에 모두 large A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근데 이때 또 이 마지막 조건 있죠? 체세포 하나당 A, small a가 어머니의 자녀 1보다 많다. 그랬기 때문에 어머니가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하나라도 많을 수가 있겠죠. 자녀 1이 0이어야 되고. 하지만 여기선 지금 관계가 성립하지가 않죠. 왜냐면 아버지가 small a밖에 없기 때문에 자녀 1이 아무리 엄마한테서 large A를 받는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small a가 생겨서 둘이 small a DNA 상대량이 같아요. 그러면 아, 이것도 상이 아니고 성이 마지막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아빠는 유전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mall a y, 엄마는 자녀 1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DNA A, small a DNA 상태량 0이 되고, 자녀 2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아버지는 small a만 가지고 있고 자녀 2도 small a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마가 정상이지만 small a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녀 1한테 large A와 Y를 물려줄 수가 있고 자녀 3은 자동으로 large A, small a가 됩니다. 네, 이제 다 구했어요, 유전자형을. 이제 문제를 볼게요. 다시 보기 가는 열성 형질이다. 네, 맞는 말이죠. 니은 가의 유전자는 X 염색체 위에 있다. 네, 성이라고 했으니까 또 맞는 말. 디귿 아버지와 자녀 3은 체세포 한 개당 A, small a DNA 상대량이 같다. 네, 여기 small a가 한 개 있고 여기 small a가 한 개 있고 맞는 말이네요. 답은 5번. 네, 이제 또 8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 형질 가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 유전자 large A small a에 의해 결정되며 large A에 대해 small a가 large A가 small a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표는 어머니를 제외한 가족 구성원의 성별과 체세포 한 개당 large A와 small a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어머니, 자녀 2, 자녀 3 중 한 명에게만 가가 발현이 되었다. 네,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아, 여기서 제일 주목해야 될 것. 물음표가 이렇게 많아도 꼭 문제는 풀 수 있게 주어지기 때문에 물음표를 일단 볼 게 아니라 전부 다 주어져 있는 이 자녀 1에 주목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뭔가요? 지금 자녀 1이 남자예요. 남자인데 large A가 두 개나 있죠? 그러니까 아, 이거는 상염색체 위에 있는 유전 형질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동으로 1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렇게 1이 채워지겠죠? 이때 이거 풀기가 약간 헷갈리다면 가계도를 옆에다가 그려서 푸는 것도 좋아요. 저는 그냥 여기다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어머니, 자녀 2, 자녀 3 중에 한 명한테만 가가 발현이 됐대요. 근데 지금 자녀 3이 둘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 한번 주목해 볼게요. 만약에 우성이 유전자, 유전 형질, 유전병이라고 한번 가정을 하고 볼게요. 자녀 3이 하나씩 받았죠. 그리고 자녀 1은 large A만 두 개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 어머니를 살짝 써보면 어머니는 자녀 1한테 둘 다 줘야 됐기 때문에 large 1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럼 만약에 어머니가 아무리 small a가 또 같이 있어가지고 자녀 2한테 small a만 두 개 이렇게 물려줬다고 해도 어머니랑 자녀 3이 모두 유전병에 걸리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모순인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가 아니라 반대로 열성이 유전 형질이 되겠죠.
그럼 일단 어머니는 일단 자녀 1한테 large A 무조건 줘야 되기 때문에 large 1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셋 중에 그래도 유전병이 한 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자녀 2가 이렇게 small a 순종의 유전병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small a 줘야 되기 때문에 어머니도 자녀 3이랑 같은 잡종이겠죠. 네, 다 구했어요. 이제 또 아래 있는 보기를 볼게요. 가는 우성 형질이다. 네, 틀렸죠. 열성 형질이었어요. 자녀 2에서 가가 발현이 되었다. 네, 맞죠. 자녀 2한테서만 가가 나왔어요. 열성 순종. 자녀 3의 동생이 태어날 경우 이 아이에게서 가가 발현될 확률은 2분의 1이다. 네, 이제는 여러 번 했으니까 좀 빨리빨리 볼까요? 아버지와 어머니 둘 다 잡종이에요. 제가 예전에 교배를 가르쳐 드릴 때 그걸 좀 외우고 있으면 좋다고 했죠. 네, A, O 이렇게 표현형 몇 대 몇이었죠? 3대 4였, 3대 1이었죠. 네, 그러니까 small a small a 순종 나타날 확률은 4분의 1이겠죠. 2분의 1이 아니라. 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